대통령이 모든 것을 쥐고 흔들고 국회는 허수아비였습니다. 앵무새였습니다. 여당 아무 소리 못하고 있습니다. 경제가 이렇게 죽어가는데 최저임금으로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이 죽겠다고 아우성인데 여당 국회의원들 국회에서 당에서 언론 인터뷰에서 단 한마디 못하고 있었습니다. 이것이 우리나라 민주주의의 현실입니다. 우리 정치 바꿔야 합니다. 대통령에게 모든 것이 집중되어 있는 이 정치 바꿔서 국회가 권한을 갖고 권능을 가져서 국민의 뜻을 대변할 수 있는 새로운 민주주의로 나가야 합니다. 그것이 연동형 비례대표제 핵심입니다, 여러분.
옳소!